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십팔 년도 내용 이어갑니다. 재물 부분이고, 자, 손해보험 일부 십구 번, 어, 패키지보험, 패키지보험 문제가 보통 한 두 문제 정도 나오는데, 어, 항상 제일 부분, 재산종합위험담보 부분만 나옵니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죠. 이 패키지보험 자체에서. 자, 확장 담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시적 철거, 음, 틀렸죠. 요거는 일시적 철거는 이 내용은 맞으나 이 동산은 제외합니다. 동산 삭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동산 삭제. 자, 소방비용 이런 거 다 맞죠? 이게 소방비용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손해 확대를 방지하는 겁니다. 간혹 이런 문제가 나와요. 손해 방지. 요거는 아닙니다. 손해 방지 비용은 음, 그러니까 손해가 나기 전에 뭔가 개보수를 했다. 요런 거는 이 보험, 재물보험 자체에서 담보하지 않습니다. 패키지 보험도 마찬가지고 화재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손해 확, 손해가 난, 난 상황에서 확대를 방지, 요런 비용만 담보해 주는 겁니다. 자, 소규모 공사는 맞죠. 그리고 추가 재산 이 개월 이내 제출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일시적 철거랑 동일하게 동산은 포함되어 있지 않죠. 네, 건물하고 기계장치. 자, 손해보험 이 부로 넘어갑니다. 화재보험의 어, 중요한, 음, 법률인데, 화재로 인한 재해보상과 보험가입에 관한 법률, 특수건물에 대한 내용이죠. 보시면 신체 손해배상 책임, 화재대물 배상 책임 맞고요. 어, 무과실, 요거 중요합니다. 무과실 맞고, 그리고 건물 무너짐에 의한 요청하는 경우 의무가입은 아니고, 그러니까 소유자, 이 계약자가 원하는 경우 풍수재 건물 무너짐에 대해서는 가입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거절하면 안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소유자 입장에서는 선택사항인 거죠. 자, 사 번, 사 번이 답이죠. 사 번은 제조단가액이 아니라 시가.
시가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설정하여야 한다. 자, 화재보험에서 증권에 기재하여야만 목적이 되는 거. 음, 자, 답은 이 번이죠. 어떻게 보시냐면은 당연한 내용들, 뭐 건물이 있고 그 건물의 필수적인 부속물, 그리고 뭐 마찬가지죠. 전기설비, 가스설비 이런 것들은 기재를 하지 않아도 가입한 걸로 본다. 하지만 보시면 옥에 또는 실에 설-, 쌓아둔 동산 이런 거는 좀 애매하죠. 일반적이지 않죠. 이런 경우는 반드시 기재해라. 또 비싼 게 뭐가 있을까요? 현금, 뭐 통화라고 보통 표현하면 통화, 귀중품, 뭐 원고, 뭐 이런 중요한 문서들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증권에 따로 기재를 하여야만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사, 보험 가입하실 때 기재하면은 보험사에서는 인수심사를 좀 까다롭게 하겠죠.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래서 사전에 고지를 하고, 어, 거기에 맞는 인수심사를 받고 가입을 해라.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삼 번. 자, 다 맞고 사 번 틀렸죠. 요거는 어떠한 경우에도 담보 안 됩니다. 책. 자, 사 번. 자, 음, 보험금의 지급 한도. 보시면 이 손해방지 비용, 그리고 대위권 보존 비용, 잔존물 보존 비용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보험사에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손해가 났을 때, 어, 손해, 이 손해 확대를, 어, 방지하게 되면 보험사가 내는, 보험사가 지급해야 되는 보험금이 아껴지는 거죠. 그런 이유로 보험 가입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대위권 보존 비용, 잔존물 보존 비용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대위권이라는 게, 어, 보험사가 보험금을 지급한 다음에 그 손해를 유발시킨 그 대상에게, 어, 청구를 할 수 있는 이, 그 대위권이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 상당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잔존물 같은 경우에도 이 잔존물을 보험사가 나중에 취득한 다음 보험금을 지급하고 잔존물 취득해서 그거를 팔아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험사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어, 보험금, 보험 가입 금액을 초과하더라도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잔존물 제거 비용은 딱히 보험사랑은 관계없어요. 계약자한테, 피보험자한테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가입 금액을 초과하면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해액의 십 퍼센트라는 제한 조건도 따로 붙입니다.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이렇게 되는 거죠. 한도로 지급하고 손해액의 십 퍼센트 한도라는 또 두 가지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오 번. 자, 계약 후, 계약 후 알릴 의무, 계약 전에도 알릴 의무가 있고 계약 후에도 위험이 변경되면 알릴 의무가 있어요. 일 번이 틀렸죠. 사유가 발생한 날이 사유가 발생한 게 아니라, 어, 통지된, 그러니까 피보험자, 계약자가 어떤 위험의 변경에 대해서 통지한 시점부터 일 개월 안에 보험회사가, 어, 보험료 증액을 청구하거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 맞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위험이 변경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보험사가 알아야 된다. 알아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어, 약관상에 명시를 해둔 겁니다. 요거 삼 번은 위험의 변경이라기보다는, 어, 만약에 다른 회사랑 보험을 체결, 다른 보험을 체결하면 중복보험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보험사가. 그런 차원에서 지체 없이 알려라 라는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장소로 옮기면 위험이 변경될 수 있죠. 그 새로운 장소가 뭐 옥외일 수도 있는 거고 건물 구조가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육 번. 이건 요율에 대한 문제인데요. 음, 보험기간 중 보험료의 추징 및 환급은 크게 보시면 이게 왜, 어, 이 보험료의 추징 및 환급이 발생하느냐, 누가 이거를 기여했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보험 계약자의 어떤, 어, 책임이 있는 부분이면 기본적으로 단기 요율로 적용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어, 하지만 보험사에 뭔가 이득이 된다든지, 그리고 계약자의 어떤 책임이 없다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일 단위로 계산합니다. 이런 경우를 일 알 계산이라고 하는데, 자, 보실까요? 일 번 철거 및 양도 이전, 요거는 일 단위 맞습니다. 이 번 요거도, 어, 일 단위 맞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계약자의 어떤 책임, 뭐 일 번은 좀 책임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좀 일 단위로 계산하고, 이 단, 이 번은 이 보험사 입장에서 사업비, 새로운 화재보험 계약을 또 사업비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일 단위 계산합니다. 삼 번은 음, 보험, 그러니까 보험사랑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런 상황에서 멸실이 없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일 단위가 아니라 아, 단기효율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단기효율은 사업비를 공제한, 어, 보험료입니다. 그래서 보험 계약자한테는 불리하게 되는 거죠. 단기효율. 사 번 맞습니다. 칠 번. 음, 기업휴지 담보 특별약관인데, 기업휴지라는 것은 간접손해입니다. 화재가 나서 그 건물의, 어, 영업이 불가피하게 중단되었을 때 담보되는 그 매출액, 매출액에서 영업이익과 고정비에 대한 담보를 해주는 건데요. 일 번은 맞고 이 번은 맞고 삼 번 보시면 삼 번도 맞죠? 예, 사 번. 음, 요거는 보통약관에 대한 부분입니다. 화재가 발생한 백억짜리 건물이 있고 화재가 발생해서 음, 오십, 음, 오십억이 지급이 됐어요. 보험사에서. 그러면은 나머지 보험기간에 대해서는 가입금액이 오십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화재보험 보통약관에 대한 내용인데, 이 기업휴지 손해담보 특약 같은 경우에는 음, 보험 가입금액이 보험금이 나가도, 그러니까 기업휴지에 대한 보험금이 나가더라도 보험 가입금액이 줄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백억으로 가입했다. 사고가 나서 오십억이 나갔다. 그대로 백억입니다. 그 이후의 기간에서도. 그래서 음, 단 손해 보상한 경우에도 어떻게 할까요? 경우에도 보험 가입 금액은 변하지 않는다. 아, 어. 나머지 보험 기간의 보험 가입 금액이 어떻게 변할까요? 음, 경우에는 해도 금액이 변하지 않는다가 되겠죠.
팔 번. 이것도 요율에 대한 문제인데요. 아, 일 번 맞고, 이 번 맞고, 삼 번도 맞고, 사 번은 대하여는, 그러니까 야적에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 삭제하면 됩니다. 재고자산 할증이 있어요. 왜냐하면 재고자산은, 음, 기본적으로 화재에 취약하죠. 어, 상품은, 어, 조금만 화재에 대한, 화재로 인해서 피해를 입어도 전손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할증 붙어요. 예, 보통 뭐 건물이라고 치면은 그을르면 닦아서 쓰면 돼요. 근데 재고자산 같은 경우에는 폐기합니다. 폐기하거나 그거를 감가가 상당히 심하겠죠. 상품이니까. 하지만 약역의 재고자산은 할증이 따로 없습니다. 자, 구 번. 음, 요거는 이천십육 년도 문제하고 되게 유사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문제 한번 볼까요? 이천십육 년도 문제가 어, 여기 있죠. 이런 문제였어요. 그때는 그 일-, 사무실 용도 건물이라서, 음, 팔십 퍼센트에 대한 혜택이 있었죠. 무슨 말이냐? 지금 보시면 이거는 공장 물건이에요. 그래서 공장 물건에 대해서는 비례보상을 산정할 때 보시겠어요? 지금 일단 가입 금액은 삼십억, 가액은 육십억, 손해액 이십억이죠. 보시면 비례보상이라는 게 분자의 아, 가입 금액이 되는 거고 분모의 보험 가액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손해가 이십억이 났지만 이 오십 퍼센트, 십억밖에 안 준다는 얘기입니다. 손해액은. 근데 이게 공장 물건이라서 그런 거고 일반 물건이다, 사무실 건물이다 그러면은 이천십육 년도 문제처럼 요렇게 이 분모의 팔십 퍼센트가 곱해집니다. 팔십 퍼센트 곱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원래는 이게 공장 물건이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천만 원 났을 때 팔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 일반 물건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로 혜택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 볼까요? 지금 이 문제에서 지금 공장 물건이라고 돼 있어서 비례보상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문제대로 풀어보면 손해액이 이십억에서 십억만 지급이 되는 거고, 잔존물 제거 비용 사억은 이억만 지급되는 거고, 손해방지 비용 이억은 일억만 지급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한도는 잔존물 제거 비용에만 적용이 되는 거고 손해액의 십 퍼센트만 지급되게 돼 있어요. 손해액이 이십억이니까 이억 딱 맞죠? 그래서 최종 지급보험금은 손해액 십억, 잔존물 제거 비용 이억, 손해방지 비용 일억. 그래서 십삼억. 답은, 어, 십삼억이 되는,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 문제가 공장이 아니라 일반 물건이었을 때 사무실 뭐 건물이라고 치면 이 비례보상 비율의 분모의 팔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비례보상 비율이 육십삼 퍼센트고 지급보험금이 이렇게 십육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아, 여기서, 어, 물론 잔존물 제거 비용 한도에서 걸리겠죠. 그러면 이게 이억 원만 지급되겠죠. 그럼 십오억 칠천이 됩니다. 보시면 업종에 따라서 이렇게 보험, 지급보험금의 계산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 번. 패키지 보험에서 또 마찬가지로 재산종합 위험담보 부분만 문제가 나오죠. 자, 임목 및 임목 또는 재배 중인 곡물 애매하죠. 이런 거는 다 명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촉매, 소모성 재료 이런 거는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그래서 아, 다 책, 다 명시적인 합의, 합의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보험가입 시점에서. 하지만 일 번은 합의가 없어도 포함이 됩니다. 답은 일 번.